여러분 안녕하세요, 도비입니다. 네, 이 문제를 어려워하셨군요. 같이 한번 풀어볼게요. 스무 개 여과포를 사용한 여과집진기에서 집진율이 팔십오 퍼센트, 그리고 입구 먼지 농도가 이제 십 그램 per standard cubic meter래요. 다 가동 중 이제 한 개의 여과포에 구멍이 생겨서 이제 전체 처리가스량의 십분의 일이 그대로 통과됐다면은 출구 먼지 농도를 구하시오. 자, 이거 문제를 좀 많이 어, 이해를 못 하시던데 뭐냐면요, 처리가스량 십분의 일이 그냥 통과된 거니까 입구 먼지 농도의 십분의 일도 그냥 통과한 겁니다. 그러니까 필터링 거치지 않고 그냥 뭐 옆길로 새어 나갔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. 그러면은 이제 출구 먼지 농도는 여과포 처리를 한 거랑 그리고 그냥 통과된 것, 요거 십인데 여기 십분의 일, 일이죠. 네, 요거 이게 이제 뭐 출구 먼지 농도입니다. 여과포 처리된 것은 이제 구가 남죠. 십, 십에서 일 빼니까 구에서 이제 팔십오 퍼센트, 그리고 십오 퍼센트 남죠. 십오 퍼센트 된 거 일 점 삼오인 겁니다. 그러면 이제 출구 먼지 농도는 이제 일 점 삼오 플러스 일 해서 이 점 삼오가 되는 것이죠. 네, 그러니까 구멍 뚫렸다, 그럼 그냥 옆길로 새어 나갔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